인도에서 온 신사. 아멘가드와 로티가 세라의 다락방에 찾아오는 일은 아슬아슬했다. 민틴 선생님에게 들켰다가는 큰일 나기 때문에 두 사람이 세라를 찾아오는 일은 드물었다. 세라는 외로웠다. 바람 부는 날 이야기 나눌 사람 하나 없이 바구니를 들고 모자가 날리지 않게 꼭 잡고 걷거나 비오는 날 물이 스며드는 터진 신발을 신고 초라한 모습으로 길을 걸을 때면 지나가는 사람들 사이에서 더 큰 쓸쓸함을 느꼈다. 키가 부쩍부쩍 자라는데도 입고 다니는 옷은 지나치게 작았다. 가끔 상점 앞을 지나다 진열창에 비친 자기 모습을 볼 때면 세라는 얼굴을 붉히며 입술을 깨물고 고개를 돌렸다. 저녁에 환히 불 밝힌 집 앞을 지날 때는 집 안을 들여다보며 탁자 주위에 모여 앉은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에 대해 이것저것 즐거운 상상을 하기도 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좋아하는 가족이 생겼는데 세라는 그들에게 몽모렌시 대가족이라는 이름을 붙였다. 대가족은 아이들만 여덟 명이었다. 세라는 얼굴이 발그레하고 통통한 엄마, 아빠, 할머니와 수많은 하인들의 모습을 상상했다. 아이들은 사람 좋아 보이는 유모들을 따라 산책을 나오거나 마차를 타고 산책을 나오기도 했다. 저녁에 아버지가 돌아오면 아이들은 현관으로 뛰어나와 매달리거나 뽀뽀를 하거나 팔짝팔짝 춤을 추며 좋아했다. 세라는 그 아이들에게 책에서 보았던 낭만적인 이름을 붙여주었다. 상상 속에서 레이스 모자를 쓴 통통하고 예쁜 아기는 에셀베르타, 그 다음 아기는 바이올렛, 아장아장 걷기 시작하는 사내아이는 시드니, 큰 아이들은 릴리언, 로절린드, 가이, 베로니카, 클로드라고 불렀다. 어느 날 세라는 파티에 가는 몽모렌시 대가족의 아이들과 마주쳤다. 하얀 레이스 드레스를 입은 베로니카와 로즐린드가 막 마차에 올랐고 가이가 그 뒤를 따르고 있었다. 다섯 살 사내아이 가이의 뺨은 장밋빛이었고 눈동자는 푸른빛이었다. 가이의 곱슬머리가 어찌나 사랑스러운지 세라는 자기가 허름한 차림으로 시장 바구니를 들고 멍하니 서 있다는 사실도 잊어버렸다. 마침 크리스마스 무렵이었다. 집집마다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친절한 사람들이 가난하고 불쌍한 아이들을 도와준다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려주거나 연극을 보여줄 때였다. 가이는 바로 그날 오후 그런 이야기를 읽고 감동해서 울먹이기까지 했으며 불쌍한 아이에게 육페니 동전을 주어서 그 아이가 평생 잘 살게 해주고 싶다는 바람이 간절했다. 어린 가이에게 육페니는 그만큼 큰 돈으로 생각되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가이는 육페니 동전을 주머니에 잘 넣어두었다. 가이는 세라가 비에 젖은 길 위에 서서 장바구니를 든 채 초라하고 배고픈 얼굴을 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 몽모렌시 가족의 따스하고 행복한 모습을 보느라 세라의 눈빛은 애틋해졌다. 그러나 가이는 그러한 사실을 꿈에도 모르고 세라가 몹시 굶주려 있는 줄로만 생각했다. 가이는 야인 얼굴에 눈이 커다랗고 다리가 비쩍 마른 세라에게 다가가 호주머니에서 육페니 동전을 꺼내주며 상냥하게 말했다. 가엾은 아이야, 이거 가져. 육페니야. 세라는 깜짝 놀랐지만 곧 예전에 자기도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한테 돈을 주곤 했다는 사실을 깨닫고서 얼굴이 빨개졌다. 아, 아냐. 고맙지만 받을 수 없어.
세라의 목소리는 거리의 다른 아이들과 너무 달랐다. 태도도 무척 우아해서 세라가 베로니카로 이름 붙인 자네트와 로절린드로 이름 붙인 노라는 아까부터 마차에서 밖을 내다보고 있었다. 한편 가이는 착한 일을 하고 싶은 마음에 동전을 세라의 손에 억지로 쥐어주며 말했다. 괜찮아. 가져가서 꼭 맛있는 거 사먹어. 육 펜이나 돼. 가이의 표정은 너무도 간절하고 순수했다. 돈을 받지 않으면 몹시 실망할 것 같았다. 세라는 자존심을 굽히고 얼굴을 붉히면서 돈을 받았다. 고마워. 정말 착하고 귀여운 아이구나. 가이가 신이 나서 마차에 오를 때 세라는 눈물이 났지만 애써 웃으며 돌아섰다. 세라는 자기가 거지로 보인다는 것을 그때 처음 알았다. 달리는 마차 안에서 아이들은 가이가 돈을 준 여자아이에 대해 떠들었다. 자네트는 세라가 가이라고 부르는 도널드에게 말했다. 어휴, 도널드, 왜 그 애한테 돈을 줬니? 그지 같지 않았는데. 게다가 돈을 달라고 하지도 않았잖아. 너한테 화났을까봐 걱정돼. 거지가 아닌데 거지라고 오해하면 사람들은 기분 나빠해. 화내지 않았어. 살짝 웃더니 나에게 정말 착하고 귀여운 아이라며 고맙다고 했어. 도널드, 거지라면 더 구실거렸을 거야. 그 아인 거지가 아니었어. 세라는 알 수 없었지만 대가족 아이들은 그때부터 세라에게 관심을 가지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다. 그 아이는 학교에서 일하는 하인인가 봐. 어쨌든 아무리 초라해 보여도 거지는 아니야. 나중에 세라는 대가족 사이에서 거지가 아닌 여자아이로 불렸다.
세라는 가이에게 받은 육페니에 구멍을 뚫어 가느다란 끈을 끼우고 목에 걸었다. 세라는 대가족에게 사랑을 느끼면서 자신이 사랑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 점점 더 많은 애정을 가지게 되었다. 베키와 아멘가드, 로티뿐 아니라 프랑스어를 가르치는 어린 아이들에게도 사랑이 깊어졌다. 아이들은 세라에게 다가와 손을 잡고 싶어 했고 그럴 때면 세라의 쓸쓸하고 허전한 마음이 따스하게 채워지는 것 같았다. 다락방 창밖에 사는 참새들과 다락방 벽 속에 사는 멜키세덱 가족과도 친밀감이 깊어졌다. 에밀리는 언제나 가만히 앉아 세라를 지켜보고만 있었다. 세라는 에밀리에게 알 수 없는 감정이 솟아났다. 참을 수 없이 애로운 순간이면 세라는 에밀리 앞에 앉았다. 에밀리가 자신을 지켜주는 착한 요술쟁이라 생각하며 힘들었던 하루 일을 이야기하고는 참을성 있게 대답을 기다리곤 했다. 하지만 에밀리는 결코 대답하지 않았다. 온종일 추위와 비바람 속에서 여기저기 심부름을 다녀왔는데 또 다시 먼 곳까지 심부름을 보낼 때 고맙다는 인사는커녕 차가운 눈빛과 거친 말만 들을 때, 요리사가 괴롭힐 때, 여자아이들이 뒤에서 세라를 보고 쑥덕거릴 때, 민틴 선생님이 화가 나서 세라만 들볶을 때, 그럴 때 세라는 에밀리에게서 한마디 위로의 말을 듣고 싶어 했다. 하루는 춥고 배고프고 화가 끓어오르는 것을 꾹꾹 참으며 방에 들어왔는데 에밀리가 무심하게 앉아있는 것을 보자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이 세상에 에밀리만 있는 것처럼 여겨져 세라는 에밀리 앞에 가서 넋두리를 늘어놓았다.
더 이상 못 참겠어. 나는 곧 죽을 거야. 온몸이 다 젖었고 배고파서 죽을 것 같아. 신발이 낡아서 진흙에 미끄러지고 말았어. 온몸이 진흙투성이가 됐는데 사람들이 깔깔대며 웃었어. 에밀리, 너 내 말 듣고 있니? 세라는 에밀리의 유리 눈과 무심한 표정을 보다가 갑자기 가슴이 터질 듯한 분노를 느꼈다. 세라는 에밀리를 의자에서 획 내동댕이 쳐버렸다. 절대로 울지 않았던 세라가 미친 듯이 울며 소리쳤다. 넌 인형일 뿐이야. 넌 마음도 없어. 아무것도 모르고 무슨 일이 있어도 느끼지 못해. 넌 인형일 뿐이야. 시간이 지나자 세라의 흐느낌이 조금씩 가라앉았다. 고개를 들어보니 에밀리는 비스듬히 떨어진 채로 자기를 보고 있었는데 그 유리알 눈에 슬픔이 가득 담겨 있었다. 세라는 후회하며 에밀리를 집어들었다. 그리고 살짝 입을 맞춘 다음 의자에 앉힌 뒤 옷을 정리해 주었다. 세라는 비어있는 이웃집에 누군가가 이사오기를 빌었다. 언젠가 이웃집 다락방 창문이 활짝 열리면서 누군가 얼굴을 내밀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늘 상상해 보았다. 어느 날 아침 세라는 심부름을 다녀오다가 이웃집 현관 앞에 가구를 잔뜩 실은 차가 서 있는 것을 보고 뛸 듯이 기뻤다. 일꾼들이 무거운 짐을 집 안으로 나르고 있었다. 아, 드디어 이웃이 이사를 왔어. 다락방 창문에 마음씨 좋은 하녀가 살았으면 좋겠다. 마음 같아서는 한가로이 서서 집 나르는 것을 구경하고 싶었지만 그럴 수는 없었다. 그날 오후 세라는 채소 가게에 가다가 이웃집 현관 앞에 내려져 있는 가구들을 보았다. 아름답고 섬세한 조각이 새겨진 나무 탁자와 의자들, 화려한 동양화가 수놓인 휘장, 양탄자와 그림과 책들, 고풍스러운 불상을 보면서 세라는 불현듯 인도가 그리워졌다. 식구들 중에 인도에서 살던 사람이 있나 봐. 인도 물건들이 참 많네. 누군지 몰라도 친구같이 느껴져. 그날 밤 일이 끝나고 베키가 건너와서 이웃집 소식을 더 들려주었다. 이웃집에 이사 온 분은 인도 신사래요. 돈은 많은데 몹시 아프고 우울증을 앓고 있다나 봐요. 몽모렌시 대가족의 아버지가 그분 변호사래요. 베키는 이웃집 신사의 가족들에 대해 호기심을 가지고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늘어놓았다. 하지만 몇 주 뒤에 알고 보니 이웃집 신사는 인도 사람이 아니었다. 그는 아픈 몸으로 하인들만 둔 채 아내도 아이도 없이 혼자 외롭게 살고 있었다. 세라 엄마, 아까 옆집 신사분을 봤는데 얼굴이 아주 노랬어. 중국 사람인가? 프랑스어 수업 시간에 로티가 세라에게 속삭였다. 아니, 중국 사람은 아니야. 건강이 나빠서 그런 거야. 로티, 마저 공부하자꾸나. 이렇게 해서 인도 신사의 이야기가 시작되었다.